한 남자가 평생을 일구어온 곳이 있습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마스이 슈니치. 일본 도야마현 히미시에 위치한 아이야마가든. 나라에서 만든 곳이 아닙니다. 한 개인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일구어낸 곳입니다. 얼핏 보면 80대의 나이가 무색한 장난기 가득한 소년 같은 모습이지만 그 이면에는 그의 땀방울이 한 방울 두 방울 깃들어 있습니다. 마스이 상의 땀방울 덕분일까요? 아이야마 가든은 사계절 내내 색다른 매력을 뽐내는 정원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봄과 가을에 정말 아름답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곳을 찾은 것은 가을의 끝자락. 꽃은 이미 지고 추운 계절이었지만 그럼에도 아이야마 가든은 참으로 아름다웠습니다. 여기에서 산책을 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를 것 같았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곳곳에 잘 가꿔진 꽃의 흔적과 나무들이 있고 잔잔한 연못도 있습니다. 또 정원을 거닐다 보면 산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상쾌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걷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 바로 이 아이야마 가든입니다. 여기만의 매력은 또 하나 있습니다. 정원 안에 있는 작은 카페에서 일본식 디저트와 차를 즐길 수 있거든요. 나무로 된 테라스에 앉아 멋진 풍경 보며 차 한잔하면 이게 정말 힐링이다 싶을 것 같습니다. 푸른 바다가 이 아이야마 가든을 감싸고 있습니다. 제법 추운 날씨에도 포근한 느낌마저 드는 이곳. 그 순간만큼은 진짜 아무 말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조용히 그 풍경을 느껴보는 거죠. 아이야마 가든의 주인장 마스이상을 우리는 오야붕이라고 불렀는데요. 아직도 팔팔한 청춘임을 자랑하며 아이야마 가든을 아름답게 가꿔가고 있는 마스이 슈니치 씨. 하지만 어느덧 80대를 넘어선 그의 눈가에서 흐르는 걱정 어린 눈빛까지 숨길 수는 없었습니다. 자신이 나이 드는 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자신이 평생을 일군 이 아이야마 가든이 그저 오래오래 사람들의 마음을 넉넉히 만들어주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오늘도 헬로톡톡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여행지를 더 많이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되니까요. 잊지 마시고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